지옥철을 타고 출근하는 평범한 은행원 임대호.
그리고 내일부터 조회 늦는 사람들 각오해. 늦을 거면 들어오지 마.
지각은 일상. 그 대가로 직장 상사가 가해오는 무시무시한 헤드락.
또 늦을 거야?
이 남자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태권도장을 하는 친구에게 조언을 구하지만
헤드락 걸렸을 때 빠져나오는 법 가르쳐 줄 수 있어? 팍팍팍 발 앞으로 쭉 뻗어. 여기서 그대로 올려서 팍 차. 뒤로 쭉 뻗어. 여기서 그대로 올려서 팍 차. 팍 차면 돼.
현실적으로 되는 건지 의문이 들고 그러던 어느 날, 오호!
알았다.
운명처럼 발견한 체육관, 그것도 프로레슬링. 갑자기 급관심 갖는 주인공. 레슬링을 배우고 싶은데
그 헤드락이요. 그 헤드락이 레슬링 기술이죠.
아, 쟤 돌아가요.
그럼 그 헤드락 푸는 것만인데 좀 가르쳐 주세요.
관장님이 알려준 헤드락 푸는 기술. 링 위에서 연습하는 두 사람. 직장 생활이 그러려니 맥주로 위안을 삼는데 이 나쁜 녀석들 곧 주인공과 만나겠군요.
뭐야, 니들?
니들만한 막내 동생이 있어 임마.
불량배들에게도 말 잘못해 쫓겨다니는 조금은 한심한 캐릭터? 결과는 이런. 그리고 그날 밤 주인공은 운명의 꿈을 꾸는데
여자가 정말 여자지.
왜 이래 이거? 야 이씨, 뭐야 이거?
아는 영어 막 나가고 어메이징! 판타스틱!
어머야, 이게 누구야?
하지만 꿈은 어디까지나 꿈일 뿐. 헤드락의 트라우마는 꿈속에서도 극복을 못하는 주인공. 늦은 밤 관장님의 연락을 받고
여보세요?
나 장관장이요.
반칙 캐릭터가 돼보라는 제안을 받습니다.
근데 반칙도 기술입니까?
링 위에서 보여주는 건 다 기술이 있어야 가능한 거야.
아, 그렇구나.
아, 뭐해, 이 사람아. 일어나지 않고.
그리고 시작되는 지옥의 트레이닝.
옷 갈아입고 나오세요.
근데 옷이
지금 시합 뛰어요?
예?
자, 기마자세.
관장님 안 계세요?
기마자세.
근데 관장님 어디 가셨나?
와우!
아야! 팔 더 올리세요.
다리 가구 달려.
이제 그만하세요.
야, 이게 다 반칙 도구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반칙 도구들의 포스.
야, 포크네.
네, 손을 좀만 더 올릴까요? 그렇죠. 예, 이제 찍을게요.
사진까지 찍고 이제 진짜 하는 건가요?
찍어요. 더 갈게요.
첫 데뷔 무대. 근데 캐릭터가 어째 뭔가를 찾는데 불안불안한데요. 시작된 경기. 어째 폼이 레슬링을 하는 거 맞나요? 그래도 좀 하는데요. 와우! 이제 비장의 무기, 포크. 어머! 뭔가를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주인공. 연습을 해보지만 다들 불만이 가득 차 보이죠? 그래도 열심히 하는 주인공.
야, 그렇게 세게 치면 어떡해!
아니, 근데 난 계속 반칙만 해요?
반칙 선수는 기술 걸려서 치든가 반칙패로 치든가 둘 중에 하나요.
혼자 연습에 빠져있고 술에 취한 관장님의 작은 선물. 현역 시절 자신이 사용하던 전설의 울트라 타이거 마스크 가면 다시 찾은 불량배들.
주워라.
변신! 니네들 이제 큰일 났어.
뭐야, 이 새끼 이거.
순식간에 그들을 제압하는 주인공. 와우!
대호 씨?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왜 그래요?
괜찮아요.
술을 먹고 체육관을 찾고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그리고 이 여자에게 부탁을 합니다.
Backdrop 좀 받아주실래요?
예?
Backdrop.
자, 뒤에서 꽉 잡아요, 꽉!
근데 괜찮은 건가요?
손 펴요. 자, 이제 넘겨봐요.
아무래도 위험해 보이는데.
자, 넘겨요. 하나, 둘, 셋!
우와!
괜찮아요?
이런!
이거 가져다 보세요.
이 뭐예요?
레슬링 기술 교본하고 비디오 자료요.
계속되는 연습. 주인공은 정말 레슬링이 좋은가 봅니다. 하지만 경기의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 드디어 경기 당일.
거만해 보이는 유비호. 그리고 주인공은 전설의 가면을. 카리스마가 없죠? 장내에서는 유비호를 연호하고 드디어 링 위에서 만나는 두 사람. 근데 등장이 영... 와우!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은 유비호. 그럼 태그매치 시작!
자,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쉽지 않은 시합이 됩니다.
김밥! 항복. 벌써? 아니, 벌써 다 차면 어떡해요?
이런 예정된 시나리오가 아닌데 시작부터 반칙 야유가 쏟아지지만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유비호와의 대결. 유비호 멋있다! 아, 나 지금 누굴 응원하는 거지? 테크닉이 장난이 아닌데? 고무줄? 저거는 또 어디서? 이어지는 유비호의 공격. 와! 매트릭스처럼 고속 카메라로 촬영된 바로 이 장면. 와우! 하지만 유비호에게는 통하지 않는데 장외로 떨어지는 두 사람. 경기가 점점 격해지는데 이런 로프 반동. 와우! 힘으로 일어서는 유비호. Backdrop. 충격이 커 보이는데 이번엔 헉 스플래시. 벗어나는 주인공. 파워 빠우! 갑자기 마스크를 벗기는 유비호. 마스크는 반칙 캐릭터의 생명인데 열받은 주인공. 이런 경기가 엄청 하드해집니다. 장외 대혈투. 두 사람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죠? 경기는 점점 더 격렬하게 과열되고 그로기 상태의 두 사람. 이제 끝. 동시 드롭킥. 다시 일어나고 최후의 기술 backdrop. 경기 불능 상태에 빠지지만 두 선수 모두
일어났어요? 아, 죽 가져올게요.
병원에 누워있는 주인공, 그리고 울트라 타이거 마스크, 지금은 국민 배우로 불리우는 송강호의 슬랩스틱 연기와 여러 배우들의 모습,
아, 다시.
실제 은행원이었던 프로 레슬러 선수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 반칙왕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